Welcome to Pet Club House. Hi listener들, 소리 질러! 우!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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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자, 지난 시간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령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먼저 이빨 관리는 양치질은 겉만 살살, 목욕은 가끔씩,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심리적 안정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창 연애 중인 꽃다운 나이 스물한 살 이십일 대학생입니다. 요즘 벚꽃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남친이랑 공원을 돌아다니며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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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산책을 하다 보면 여기도 댕댕이 저기도 댕댕이, 귀염 발랄한 댕댕이를 보면 물론 기분은 좋죠. 단 댕댕이만 보면 말이죠. 문제는 이 댕댕이들의 배설물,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개똥이 저의 데이트를 개똥으로 만들어버리고 있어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너의 개똥향이 느껴진 거죠. 제가 개들이 똥 싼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배변 봉투를 가지고 다니시는 몇 분이 보이긴 했는데 몇 분이 아니라 정말 모두 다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동네 공원은 말이죠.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한마디로 여러 사람이 힐링을 하는 그런 곳이란 말입니다. 아, 정말 페티켓 좀 확실히 합시다. 저 깨끗한 공원에서 데이트하고 싶어요. 제발. 먼저 이 시간에 이런 얘기를 전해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아, 저 듣기만 해도 정말 화가 나네요. 이게, 이게 우리 강아지들이 똥을 싼다고 문제가 생긴 건 아니잖아요. 이 댄디독도 항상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하지만 항상 배변 봉투를 가지고 다닌단 말이죠. 우리 개피디는 배변 봉투 어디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반려견의 배설물은 페티켓과 환경적인 부분에서 매우 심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배설물 페티켓, 그것이 알고 싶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조사에 따르면요, 반려견 보호자 중 약 사십 퍼센트만 배설물을 치우고 청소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배설물을 수거하지 않을 때는 과태료를 내도록 했는데 일 차는 오만 원, 이 차는 칠만 원, 삼 차는 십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돈이 무서워서가 아니죠. 배설물에는요, 오염원이 되는 기생충이나 파보바이러스, 살모넬라, 대장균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특히 살모넬라는 두통, 구토, 발열, 설사 등 사람에게 큰 병을 일으키기도 하는 심각한 균이거든요. 배설물 수거는 반려인의 기본 중의 기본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배설물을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반려동물과 산책 시 친환경 재질인 생분해성 봉지를 준비하시고요. 배설물은 화장실 변기에 버리시고 봉지는 종량제 봉투에 싸서 버리면 됩니다. 수거한 배설물을 일반 쓰레기에 버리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죠. 그래서 반려견 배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먼저 공원에 퇴비 용기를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첨단화된 배설물 처리 기계인 쓰레기 소화조 시스템을 사용하여 배설물을 액체로 전환해 토양으로 돌려보내는 방법, 또 전문업체가 직접 배설물을 회수하는 서비스 등등이 앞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니 곧 만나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외국에선 배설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있는 한 도시에서는 반려견 산책이 많은 공원에 특수한 수집 용기를 설치했어요. 그곳에서 나온 배설물을 일에서 삼 개월간 처리하면서 가스로 발전하고 부산물은 비료로 활용하는 사업을 진행했어요. 시범 운영을 시작하고 오 개월치 발전량을 분석해보니 수집기 한 개당 열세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전기가 생산되었고 대기 중 이산화탄소도 육백삼십 킬로그램을 제거하는 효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배설물을 수백 리터 줄일 수 있었고요. 이야, 그렇다면 저도 변비약을 먹고 에너지 생산에 한번 기여해볼까요? 아니지 아니지. 제가 할 게 아니라 우리 개피디. 이 정도면 발전소인데? 자, 오늘은 반려견의 배설물에 관해 파고 또 파헤쳐봤습니다. 펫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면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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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연 남겨주세요. 언젠간 안방을 차지할 그날을 기다리며 여러분 안녕.